거기서 이상한 거 보고 왔노?
아,
오늘 이렇게 안 될 것 같으면 하지 말자.
와, 개프리질이다 이거. 이때 아드모랐으면 그냥 죽임 여기서.
오케이, 아드 갖고. 기다려. 위에 거 부술 거예요.
오. 네.
레이저!
기절.
레이저?
아, 오케이, 피했어. <laughs> 호호. 이게 소울인가.
폭탄?
미친 새끼.
중앙으로, 중앙으로 이동.
부쉈어요?
아래네.
어디요?
오케이.
안 부쉈나? 부쉈네. 9시. 던져주고, 가라. 던졌는데 또 던지고 하노.
파랑?
파랑.
파랑. 또 던지면 안 돼?
뻥?
다시 풀려?
아니, 그거 아닌데, 시간이 아까우니까.
중앙, 중앙.
그냥 가는 게 아니야.
죽여 지금. 우씨, 맞았어.
아, 뭐야.
뒤질 뻔했다.
미친, 뒤지기 일보 직전.
우와, 씨발.
피 많은데 피풀인데? <laughs> 아, 저도 물량만큼 깝치다가.
아, 방금 물약 먹었어. 뒤지기.
앞에 조심, 앞에 조심.
다 같이?
네.
오케이.
와, 쏠림 죽을 뻔.
No no, no no. 저는 한참 쉬고 와요. 무조건. 마우스 손 떼고 있어요. <laughs>
뒤져.
나이스. 와라, 뷰뷰. 12시 나왔어요, 12시. 갈고리 조심.
밑으로 내려가 있어.
갈고리 조심.
갈고리 오른쪽으로 가요.
11시, 11시죠.
오케이.
변했나요?
오른쪽으로 가는. 네, 변했는데 지금 다운.
부숴버릴게요, 그냥.
네.
던지 마세요.
나왔어요?
던졌어요.
네, 됐어요. 깼어요.
그래서
노랑?
이거 뒤질 수도 있겠는데? 노랑? 오케이.
네.
안 준다 마인드.
댕감?
여기 댕감 87줄이에요. 바로 나올 듯.
네. 빠져있을게요, 그냥.
딜 버그인데.
빼빼빼빼빼빼빼빼빼빼빼. 다 빼, 다 빼.
<laughs> 무슨 소리?
<laughs>
갇혔어요.
이거 걸리면 지상렬. 나이스. 지상렬 뭐 어땠다고 님들 왜 웃죠?
걸렸어요. <laughs> 어, 그럼 쏠림 지상렬
이거 나와야 돼요. 윈이 빨리 나와야 돼요, 윈이.
왜 말했죠?
<laughs>
쏠림 지상렬 하실?
힐 가나? 뒤지기 직전. 나이스! 나만 받는다. 다 나가주세요.
풀핀. 우리 풀핀데.
까비.
<laughs>
어디로 쏘냐?
왼쪽에 있대? 오른쪽이네. 죄송.
오른쪽.
<laughs> 좀 늦게 썼어요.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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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나이스. 오케이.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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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11시 11시.
예.
오케이. 5시. 오케이. 맞으러 갈게요. 한 팀 맞고, 두 팀 맞고, 세 팀 맞으면 완벽해. 오케이.
<clears throat> 고고.
좆됐다. 좆된 듯? 누가 이따 용암 깔았노? 바로 뒤, 바로 뒤, 바로 뒤. 못 왔노?
불. 아, 불 아니네. 까비. 아, 찐노 나한테.
오!
<laughs>
9시, 9시. 아, 3시, 3시. 갈고리, 갈고리, 갈고리 생각.
바로 뛰어요.
아, 좀 늦게 가 있다.
<clears throat>
갈고리 늦게.
11시인가? 갈고리 11시인가 본데.
갈고리 11시 쪽에서 가는 중.
지금 중앙 지나고 있어요.
공도 나왔어요?
뭐라고요?
뭐야?
공도 나왔어요, 공도.
공 안 나왔, 아, 공 나왔.
아, 됐어. 던졌고, 던졌고, 들어갔어요.
네, 공 제가 바로 볼게요. 파랑이요.
아, 제가 공 하나.
됐어.
공 하나 깼고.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이거 저 혼자 못 깨거든요. 도와줘야 돼요.
네.
컷.
아! 아!
어어.
오!
내가 도망간다.
아, 제가 어그로인 듯?
네. 저요, 저.
아, 그래요?
중앙으로 갈게요.
오케이.
컴온, 컴온, 컴온. 맥도날드 come on.
대감, 저희 대감.
아,
오케이. 내가 더 빠르다.
제발.
내가 걸렸다. 클각이다.
없이 이게 아닌데? 아, 제발. 오, 잠깐만, 잠깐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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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근데,
씨발, 존나, 존나 아파.
아, 미친.
안전하게 와. 힐해줄게.
아, 와.
왜 나갔?
갱감 안 풀렸어. 오케이.
안 풀렸어요. 솔님 아직 안 끝냈어.
힘들었다. 힘들었다, 힘들었다.
오케이. 지금 딜 들어가요?
와, 힐해줄게.
당연히 지금 좀 싸우, 아, 방금 싸웠네.
힐.
네, 반응 쌓아놨어.
오케이.
부셔야 돼요? 부셔버려?
네, 보셔요.
네, 부셔도 돼요. 어차피 인형 나오니까. 어어, 뭐야, 이거.
어, 죄송.
<laughs>
어.
50,
저주 나올 거예요. 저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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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주.
어, 뭐야, 저주 안 받았다.
뭐지?
50초짜리 빠르게 까볼게요.
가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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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마.
빠르게 까면 안 돼. 위가 아.
우리 진짜, 우리 진짜, 우리 죽어, 우리 죽어.
야이.
<laughs>
아, 어차피 혼자 못 감.
오케이, 딜.
어디 감?
언제 또 에스더. 오, 비둘기, 비둘기.
비둘기, 앞으로.
뒤에 돌아와요.
<clears throat> 오케이, 딜, 딜, 딜.
아,
아, 찐노!
<laughs>
왜죠, 왜.
십자.
오케이, 오케이, 살았어, 살았어.
빨리 까야 돼요, 이거. 위험.
지워버릴게, 지워버릴게.
네.
아, 제발.
기절, 기절, 기절.
오케이.
아, 씨발. 이거 지웠고 나왔어요.
나왔다.
12시.
오케이, 나왔어. 당연히 그냥 공 밟고 바로 가요.
고 맞고 가요. 고 맞고 가요 그냥. 네. 갈고리 조심, 갈고리 조심. 1시, 1시, 갈고 1시.
갈고리 왼쪽 가는 중.
네.
7시로 갑니다.
이거 안 뿌려도 되니까 그냥 가요. 그냥 들어가요. 안 뿌려도 되니까.
라이트.
들어왔어요?
네.
파란색.
빨간색?
파랑.
파란색, 파란색. 저 변신했어요. 이거 부숴주세요.
어디죠?
이거 풀어줄게.
오케이, 깼어요. 기절 미친, 죽을 수도 있어요. 이거 케어 좀.
아, 안 되는데?
힐, 힐, 빨리, 힐, 빨리, 힐, 빨리, 힐. 힐 깔아, 씨.
힐.
어.
성부.
나도 밖에 힐. 나이스.
뒤질 뻔했다.
저 아래로 갈게요.
오케이, 소울님 위로.
나 아래, 위로, 오케이.
소울님 위로.
우와, 갈고리 뭐야, 씨발.
아, 미친.
깜짝이야.
천천히 해요, 당근님. 인형만 깨주면 돼.
야, 아직 나 안 했는데 그 회포 던져버리면 어떡하노. 됐어요, 컷.
아, 저 정도는 많이 왔어.
인형만 깨주시면 돼, 인형만.
네. 인형 끝.
아직 딜감이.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바로 딜.
나가요.
냄.
비둘기, 비둘기. 비둘기.
<clears throat> 그냥 앞으로 오세요, 이거.
오케이, 찐무짱 힐!
맞지 말고.
번개.
기절. <clears throat>
오케이.
저주.
아, 씨발, 저주.
아, 힐 괜히 깔았다.
아.
저주 끝나면 그거 할게요.
랜덤 박스, 랜덤 박스.
저주 끝나면 부숴버릴게요. 안 될 것 같기도 한데.
네.
아, 누가 치드 넣어가지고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중앙. 스포트라이트인가? 와, 이거 바로 반전이네.
됐어요. 부쉈어요.
네. 두 개라서 괜찮을 거 버텨요.
아, 씨.
와.
뭐야, 3 개네?
십자 빠지고, 십자 빠지고.
됐어요. 떴어요.
오케이.
미친, 뭐야? 어, 맞다, 맞다.
맞아.
어, 깜짝이야, 씨.
맞았어, 맞았어, 맞았어.
이거 갈고리, 갈고리. 솔님만
죽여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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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아니야, 톱니, 톱니.
솔님만 때릴게요. 솔님만.
오, 조심, 조심.
톱니, 톱니.
솔님만 해.
보스 이 새끼 안 보여. 어디 갔어?
여기 있어요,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치지 마요, 치지 마요.
아니, 톱니가 휘어져서 오는데요, 이씨.
반대로.
맞아요, 맞아요.
조심, 조심.
오케이, 죽임.
죽었다. 오케이.
아니. 아.
침착하게.
빠밤, 빨리 스킵해라. 마 스킵해라.
물약 5개 남았어.
화이팅, 화이팅.
자, 보자. 처음 여기 가면 될 테네. 처음 여기까지죠?
네.
아니다, 6시 깔아도 되고요. 6시 깔아도 되고, 저기 깔아도 되고.
제일 필요하면 말해주세요, 저.
편한데 까세요, 편한데. 네.
6시 깔아도 되고, 저기 깔아도 되고.
기절.
저예요? 6시 깔게요, 그냥.
네.
저희요, 가만히 있을게요.
다음 어디?
여기 깔게요, 여기. 다음.
거기 깔면 빙고 할 수 있어요.
조심. 할 수 있어요. 여기다 깔면 돼. 그 다음에 마지막은
아, 왼쪽,
지울라 하는 거예요. 지울라 하는 거예요. 당근님 그 피해서 여기.
다음 여기.
오른쪽.
오케이, 오케이. 그 다음 오른쪽 깔 거예요.
다음 여기.
네. 계속 딜.
다음 여기.
최대한 지우면서 할 거예요. 지우면서. 예.
계속 딜.
계속 계속 계속. 현상 계속 넣으면서. 망치 보여주세요. 망치. 망치 핑 찍어주세요.
네. 망치 나오면 알려주세요.
다음 1시에요, 1시.
오케이, 망치 조심.
망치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여기 버릴 거예요, 여기다. 예.
여기.
여기, 당근님.
나요.
예. 가지마, 아직 가지마. 됐다, 됐다. 됐어요.
딜.
계속 계속.
덮어주세요.
됐고.
1버블 그 힐 깔게요.
음.
아, 그니까.
아, 크리가 안 터졌다.
자, 그 다음에 여기 한번 지우고 가시죠. 여기 놔도 되고, 여기 놔도 되고. 예.
솔님이에요, 솔님.
위에 놔놓을게요. 위에다 놓을게요.
아, 야, 조심.
위에다 놓을게요.
여기.
여기 조심.
예. 위에다 놓을게요. 됐어요.
터지는 거 조심해요. 폭탄.
터지는 거 조심. 터지는 거 생각. 레이저.
기절.
어우, 기절.
오케이.
어?
일단 못 떠나.
여기다 놓고.
오케이.
여기다 놓고 마지막 거 여기다 놓으면 돼요.
죄송합니다. 오케이.
최대한 지우면서 하는 거예요, 지금. 레이저 지움.
기절.
어, 뭐야, 씨. 나한테.
저 빠질게요.
이,
나와, 나와, 하나. 오케이, 오케이. 더해요, 더.
저거 3패요?
더해요, 더, 더.
에, 에, 에.
이게 나와야 돼요. 나와. 가지마, 가지마. 오케이. 마지막 여기. 아, 씨발, 존나 아프네.
나 변신했다. 이거 풀어드림. 두 분 다 풀어드림.
맞아, 여기.
보여주세요, 보여주세요.
네. 오케이.
엑스타 조심, 엑스타 조심, 엑스타 조심. 아이고.
제가 저 맞아도 돼요. 네.
여기 검은색.
아이고, 아이고. 저 안 맞게 조심.
와, 화상 졸라 아파.
오케이, 저희 나가세요.
해골 안 들어가게 조심해. 예.
다들 나가세요.
오케이. 이거 딜 할게요, 계속.
이렇게 끝났어요, 여기 지금.
딜 끝내, 딜 끝내, 딜로 끝내. 여기 깎아버리죠, 그냥.
네.
그냥 3버블 그냥 쓸게요.
네.
그냥 각성약도 하나 있어서.
죽일 듯?
나이스. 세주 깎아버리죠, 그냥. 회폭 맞아라, 이놈아. 오케이. 회폭.
예.
아유, 쉽네, 쉬워. 와, 존나 완벽하게 깔았다, 진짜.
수고하셨습니다.